이번 주 청년부 소식입니다. 첫 번째 소식은 청년부 체육대회입니다. 오늘 예배가 끝난 후 셀모임 대신 임원단이 준비한 체육대회가 있습니다. 예배가 끝난 후 각 셀 리더와 임원단의 안내를 따라 체육관으로 가시면 됩니다. 많은 예머 여러분들이 참여하셔서 함께 땀 흘리며 하나 되는 공동체 되길 소망합니다. 두 번째 소식은 특강 소식입니다. 다음 주 토요일 12일에는 이은희 전도사님 특강이 진행됩니다. 오후 2시 엘림실에서 진행될 예정이니 관심 있으신 많은 예머분들의 참여 부탁드립니다. 마지막 소식은 청년사랑축제 소식입니다. 다음 주 13일 청년부 예배는 청년사랑축제로 진행됩니다. CCM 밴드인 홀리원과 예배 후 맛있는 간식도 있으니 오셔서 풍성한 은혜와 교제의 시간 누리시길 소망합니다. YBS 뉴스 박예은입니다.
내 평생 소원은 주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.